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골로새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십육 절에서 이십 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그가 그 본 것에 의지하여 그 육신의 생각을 따라 헛되이 과장하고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이전 친구와 놀고 있던 중에 친구가 갑자기 허리 쪽이 너무 아프다고 하더니 결국 병원에 갔는데요. 요로결석이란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십 대 젊은 나이에 우리는 요로결석이 뭔지도 잘 몰랐고 참 생소한 질병이었었는데요. 의사 소견을 들어보니까 이 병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제 친구의 경우에는 과도한 영양 섭취가 원인이 아닌지 의심이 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 친구는요, 건강을 위한다고 육류를 아주 많이 그리고 자주 섭취했었는데요. 그것보다 더 문제인 건 젊다고 생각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루에 영양제만 열 알 정도를 복용했었습니다. 근데 그런 과도한 영양 섭취가 결국 소변과 칼슘을 증가시켜서 몸의 수분이 줄어들면서 돌이 생겼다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성인이 하루 얼마큼 영양을 섭취해야 하는지 일일 권장량이라는 것을 분명히 명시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좋은 거 많이 먹으면 뭐 좋아지면 좋아졌지 나빠지겠어 하며 이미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찾아 먹어 두는데요. 결국 그거는 과유불급이라는 말입니다. 오히려 영양 과다 섭취는 제 친구의 경우처럼 요로결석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때론 간에 무리를 주어 건강에 해롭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참 웃픈 얘기지만 제 친구는 그렇게 고생을 해놓고 그 후에 세 번이나 더 걸렸습니다. 하지만 이게 영적인 부분으로 들어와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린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도 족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충분한 힘과 지혜, 특히 구원을 얻는데 예수 그리스도만 있으면 되는데 그걸로는 부족하다고 느끼는지 사람들은 주님을 믿는 믿음 외에도 다른 것들을 요구합니다.
오늘의 골로새 교회가 그런 유혹을 받고 있었는데요. 거짓 교사들은 예수를 믿는 믿음 외에도 율법을 통한 장로들의 전통이나 신비를 강조하면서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을 흔들어 댔습니다. 오늘 봉독했듯이 먼저 골로새 교회의 믿음을 흔드는 요소 그 첫 번째는 율법주의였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교회 내에서 서로 비난을 했습니다. 물론 구약 시대에는 세상과 구별되어 살기 위해서 율법을 지키며 신앙을 고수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진정한 메시아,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만 유효했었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제사 음식들이 더 이상 우리네 삶에 어떤 위협도 되지 않는다고 하면서 믿음의 분량에 따라 먹어도 되고 안 먹어도 된다고 고린도전서에서 언급하였습니다. 그렇게 율법과 모든 전통들은 예수로 대체되었고 예수로 새롭게 재해석되었습니다. 이게 현대에 들어오면 이런 모습을 띱니다. 이전엔 예배 드릴 때 모자를 쓰면 안 된다거나 헌금을 낼 때 다름질하며 정성스럽게 준비를 해야 한다거나 신년 새벽은 사십 일을 해야 한다는 등, 물론 이런 것들이 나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안 해도 구원이 취소되거나 믿음이 약해지는 건 아닙니다. 율법과 전통은 삶의 거룩을 지키는 데 도움은 되지만 필수 조건은 아니라는 말입니다. 당연히 좋은 전통들은 남겨두어 우리네 신앙과 거룩을 위해서 적절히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 때문에 믿음에 그리고 구원의 문제가 생길 것처럼 말하는 것은 이단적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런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관심을 돌려 신앙의 진수인 예수에 집중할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전의 율법과 전통들은 서로 용납하고 타협하면서 이뤄가면 되는 문제들일 뿐입니다. 한편 골로새 교회의 믿음을 흔드는 요소 그 두 번째는 신비주의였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아무도 꾸며낸 겸손과 천사 숭배를 이유로 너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라. 거짓 교사들은 신비한 체험을 무엇보다 우월한 것으로 여기면서 헛된 교만에 빠졌고요. 결국 신비한 경험이 없는 자들을 무시하면서 정죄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일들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한 청년의 어머니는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그걸 가족들과 풀어가는 게 아니라 교회 내 한 권사님과 먼저 얘기를 나눈다면서 목사님 이게 맞는 거냐고 하소연한 적이 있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권사님은 소위 기도빨이 센 분이었는데 사람들에게 어려운 일이 있으면 무조건 자기에게 먼저 말하라고 하면서 자신이 기도로 해결해 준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 조금만 생각해봐도 이상한 말입니다. 기도의 능력의 근원이 어디서 나옵니까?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문제를 자기가 해결해 주는 것처럼 말하면서 소위 영적인 가스라이팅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주위에 이런 분들이 있다면 주의 바랍니다. 또한 어떤 분은 방언을 못하면 하나님과 은밀한 소통을 하지 못한다면서 방언하지 못한 사람들을 무시하기도 하는데요. 성경에는요, 어디에도 그런 말이 쓰여 있지 않습니다. 물론 개인적인 유익은 조금 있을지 모르나 하나님을 믿는데 구원을 얻는 데에는요, 하등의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신비해 보이니까 혹하곤 하는데요. 바울은 그런 비본질적인 것에 대해서 헛된 마음을 품지 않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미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예수 외에 더 이상의 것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린 예수로 말미암아 삶의 힘을 얻고 세상 사는 지혜를 얻으며 무엇보다 예수만을 통해 오직 구원이 성취됨을 믿습니다. 다른 것들은 신앙에 조금의 유익은 있겠으나 그건 모두 예수의 그림자에 불과하며 어제 묵상했듯이 무엇보다 우린 예수 그 진짜만 잘 알면 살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번 하는 말이지만 여러분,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양육의 기회가 있다면 양육도 받고 그렇게 부족한 예수의 지식을 채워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진리 되신 그 한 분만을 갈망하면서 굳건한 믿음을 갖기를 원하고요. 헛된 속임수와 가르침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요셉 청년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나의 믿음을 흔드는 비본질적인 요소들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비본질적인 것들로 나의 믿음을 세우려고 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한 돌아보고 오직 예수님께만 집중해 봅시다.